할렐루야. 12월 30일 말씀 산책에 오신 성동교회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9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19장 9절 말씀의 핵심 말씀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서 고백해 보겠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청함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것이 바로 핵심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은 12월 30일, 내일이면 2022년이 끝납니다. 연말입니다. 한 해마다 연말이 있듯이 우리의 인생에도 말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라는 단어도 씁니다. 사람들은 노후 걱정을 많이 합니다. 어디서 살까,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편하게 지내야 되나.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저와 여러분은 노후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요, 오늘 성경이 약속하시기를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사후 세계를 책임져 주신다. 그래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무엇이냐면 바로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에 우리의 집, 우리의 먹을 거, 우리의 할 일을, 행복한 일을 주님이 다 이미 준비해 놨고 마련해 놨다는 것입니다. 내 사후에 영원한 생활을 하나님 만들어 놨는데 우리의 짧은 노후 몇십 년 하나님이 안 책임져 주시겠습니까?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시고 내 사후 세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내 노후도 좋은 곳으로 준비해 놨고 기쁨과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노후에도 하나님과 행복하게 지내고 또한 영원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 저 천국에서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지내는 모습을 상상하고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힘을 얻고 기뻐하는 하루 되시기를, 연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청해 주시는 우리의 사후생에 영원한 것 주님이 책임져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노후도 책임져 주시고 또한 오늘 하루하루 주님이 책임져 주시니 염려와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과 기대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